요즘 살기 팍팍하다고 느끼는 사람들 많죠. 세상의 역병은 끝날 줄 모르고 또 온갖 기괴한 소문도 무성하잖아요. 그래서 마음 따뜻한 영상 찾아서 나름의 힐링하는 사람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평범한데 또 평범하지 않은 20대 주부예요. 특히 영상을 보니까 알콩달콩 사는 게 굉장히 따스해서 막 보는데 나도 모르게 부러움이 안구수기가 차더라고요. 유튜버 로하 보시죠. 네, 이렇게 썸네일만 보면 데일리룩 소개하는 콘텐츠인가 싶죠. 자세히 보면 20대 주부의 브이로그인데요. 제목들이 다 알찹니다. 집에서 수육 만들기, 초간단 스테인리스 냄비 찌든 때 제거, 달걀 껍질 활용해서 인덕션 찌든 때 제거, 대파 손질 보관법 등등. 네, 시시해 보인다고요? 그래요. 어찌 보면 시시할 수 있는 주제들인데 이 20대 주부의 브이로그는 아주 야무져 보이더라고요. 사실 20대고 30대고 떠나서 이렇게 또 야무지게 살림하는 사람 요즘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평범한데 평범하지 않은, 그래서 좀 더 특별해 보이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영상도 아주 깔끔합니다. 과하지 않고 핵심만 딱딱 보여주는 게 몰입도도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소리들이 ASMR처럼 편안하더라고요. 잘 들리시나요? 깨알 정보와 더불어서 이 유튜버 로하만의 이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또 더해져서 딱 힐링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특히 젊은 여성들에게 더더욱 사랑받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결혼 생활 꿈꾸는 사람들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결혼 생활 모습이네요. 20대인데도 손이 야무져요. 차분하고 정리된 느낌 부럽네요 하면서 동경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는 로하님은 음식도 잘하고 집안일도 잘하고 자기관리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나중에 어른이 되고 독립을 하게 된다면 로하님처럼 깔끔하고 멋진 삶을 살고 싶네요 라며 같은 꿈을 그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 아시죠? 이렇게 또 완벽해 보이는 사람을 보면 반대로 시세 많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돈이 최고요. 의식주가 달라붙어 돈 있으면 누구나 다 하는 초호화 생활임. 그만 구독해야지 이제. 현타 와서 못 보겠다며 분해나는 영상들에 대해 시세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이런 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솔직히 배 아프고 부럽긴 함. 우리 엄마는 저런 거 누려보지도 못하고 힘들게 어려운 환경에서 나 낳았는데 뭐 어쩌겠어. 운명인 건지 라며 씁쓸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성들의 커뮤니티를 보니까 또 은근 까내려고 안달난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도 구독자가 무려 50만 명이나 되는 대형 유튜버입니다. 이건 50만 명이 또 그녀를 사랑한다고도 할 수 있거든요. 각종 주작 영상이 판치는 유튜브 안에서 이렇게 따뜻하고 고급진 영상들이 더더욱 많은 팬들과 함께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드네요. 보니까 올 설에는 또 다른 축하 소식이 또 있을 것 같던데 출산 파이팅!
좋아요, 구독, 알림도 잊지 마세요. 이거 보면서 현타 오긴 하더라고요. 나는 지금 뭐 하고 있나? 우리 엄마 아빠 이번 영상은 보지 마세요. 나중에 효녀 효도할게. 안녕.